함께 읽습니다. 창세기 1장 1, 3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창세기 1장 27, 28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6장 14절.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창세기 12장 1, 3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출애굽기 3장 18절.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이사야 6장 13절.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사야 7장 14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하시는 말씀이 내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없냐? 수많은 문제들을 당하고 있죠. 그 문제 앞에 설 때마다 사탄은 그 문제에 집중하도록 만듭니다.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세미한 음성은 내가 복이 있도다라는 것입니다. 왜 세미한 음성이냐? 우리가 잘 못 들어요. <laughs> 그 하나님의 음성을. 정말 집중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24시 말씀에 집중해야 되고 기도 집중해야 되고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과 방향대로 우리는 전도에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우리가 거의 매일 신앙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신앙 고백 할 때마다 <laughs> 그 내용 하나하나를 주의 깊게 생각하면서 할 때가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상하게 하나하나 주의 깊게 생각하면서 신앙 고백할 때 잘 생각이 안 나요. <laughs> 그냥 가만히 그냥 지나가듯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면은 이렇게 잘 돼요. 어떤 때에는 다음 찬송 뭐 하지? <laughs> 옳은 건 아닌데 잠깐만 성경 본문이 어디였지? 그거 생각하면서 하는데 잘 돼요. 이렇게 장단점이 있겠죠. 우리가 그 하나하나 의미를 생각하면서 고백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어쩌면은 다른 측면으로 본다면 이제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 익숙해지고 각인된 것이겠죠. 그냥 그렇게 쭉 암송하고 하는 것을 제가 지지하는 것은 아니고 하나하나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전심을 다해서 우리의 중심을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간에 일과 사건과 만남 가운데 아, 내가 복이 있도다. 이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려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속삭임이 자꾸 들린다라는 것이죠. 이 문제 어떻게 하지? 큰일 났네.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이 사탄의 속임수가 너무 잘 들리고 있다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복음이 완전 각인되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리는 사람이 참 복음 가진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산업 형태를 바꾸고 전 세계를 정복한 산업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내가 복이 있도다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고 문제를 당할 때마다 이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사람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 집중을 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서 하나님의 생기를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셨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회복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회복하셨냐? 말씀으로 회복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숨을 내쉬며 그 성령을 마시라고까지 표현하시면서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위로부터의 주시는 그 하나님 자녀에게만 주시는 축복을 우리가 내 안에서 실제 누리는 것이 기도 집중입니다. 하나님 뭐 해주세요 하는 게 기도 집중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을 누리는 것이 기도 집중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더 받을 것도 필요한 것도 없는 완벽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미 나에게 주신 것만 우리는 누리면 됩니다. 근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도록 사탄이 방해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누리는 제자로, 그것을 전달하는 제자로, 그것을 통해서 치유하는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부터가 이 누림의 시작입니다. 이게 모른다면 이렇게 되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제자 되려고, 나중에 치유하려고, 증인이 되려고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고 우리를 통해서 치유하실 수밖에 없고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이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 축복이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발견하고 누려야 됩니다. 어떻게 그것을 발견하냐? 항상 우리는 내가 복이 있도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질문이 생각이 나야 돼요. 예수님의 질문이 상식적으로 보면은 좀 이상한 질문이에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내년에 3월 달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이제 대통령 후보 된 사람들이 이제 열심히 활동을 이제 시작을 하는 때이죠. 그래서 여론에서는 뭐 하고 있냐? 여론 조사를 해서 그 결과를 계속 발표하고 있어요. 어떤 대통령 후보가 여론조사 어떻게 나왔습니까? 들어보니까 별로 안 좋아요. 그 내용이. 그렇다고 해서 그 보좌관이나 자기 지지자들한테 다시 물어보냐? 당신들은 내가 대통령이 될 것 같습니까? 그럼 당연히 대통령이 된다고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지지자인 건데 예수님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시더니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를 물어보세요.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저는 이 질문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강단 말씀을 이제 선포될 강단 말씀 우리가 어떻게 받아야 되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을 전제로 우리는 말씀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강단 말씀 듣고 난 다음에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대답을 해야 돼요. 베드로가 그 대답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이 질문 없이 자꾸 대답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질문을 했는지에 대해서에 따라 대답이 달라지는 건데 우리는 그냥 알고 있는 지식적인 내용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이 질문이 언제 없냐? 진짜 문제 당했을 때, 내가 어려움 당했을 때, 중요한 만남 가운데 우리 가정에 가서는 특히 이 질문이 없습니다. 우리 가족들을 만났을 때에도 우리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이 우리는 떠올라야 돼요. 특히 어떤 갈등이 있거나 다툼이 있거나 그때 우린 더더욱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이 생각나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그 갈등에 집중하지 않아요. 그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우리는 특히 가정 안에서도 이 질문에 따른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내가 복음을 놓치는 것 같고 세상의 걱정이나 어떠한 갈등과 다툼 가운데 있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을 여러분들이 떠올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베드로가 했지만 지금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되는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고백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반석과 같은 믿음을 주시고 흑암 꺾을 권세도 사용케 하시고 기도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24시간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다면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소통 없이, 이 질문 없이, 이 고백 없이 장담은 해요. 우리가 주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그래서 어차피 나를 부인할 거니까 언제 부인하냐? 문제 앞에서 부인하고 염려하고 낙심하고 불신앙할 때 많이 있으니까 너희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진짜 그리스도의 복음을 누리는 증인으로 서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게 목숨을 거는 거예요. 따로 우리가 목숨 걸 일도 없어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복음을 고백하고 진짜 우리가 증인되는 것만이 우리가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들, 우리 교회에서 렘넌트들을 만날 때마다 여러분들이 증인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복음의 고백 말고는 우리가 할 말이 없어요.
차라리 다른 말들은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오직 복음의 증인 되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보좌의 축복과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치유의 역사를 나타내시고 렘넌트와 기존 교인을 살리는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누려야 되는데 어떻게 누리냐? 기도로 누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24시 기도의 리듬을 찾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리듬은 실천을 통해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나는 언제 하나님께 기도할 것인가. 물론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하지만 시작은 언제 기도할 것인가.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하루 3번씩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 베드로가 제9시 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가다가 만난 것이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였습니다. 우리가 정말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을 보니까 그들마다 자기에게 맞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었어요. 왜? 이 축복을 누려야 하니까. 우리가 예배를 아무 때나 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시간을 정해서 드리고 있는 것이죠. 왜? 우리가 자꾸 놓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시간을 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 축복을 누리길 원하시고 정말 기도에 집중해서 24, 25 영혼의 축복을 응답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누가 뭐래도 전 세계 모든 사람들보다 복이 있는 사람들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또 강단 말씀 받기 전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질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꼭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질문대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질문을 여러분들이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축복을 실제로 나의 것이 되는, 하나님의 것이 나의 것이 되는 그 응답을 누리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강단 말씀 받을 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예수님의 질문을 가지고 말씀을 받게 하시고 그 말씀 가지고 베드로처럼 우리가 예수님께 대답하고 신앙 고백을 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약속하신 모든 축복들을 나의 것으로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 집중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